오늘 세례 받으실 분은 두 분입니다. 제가 호명할 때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순재 성도님 자리에서 일어서시죠. 그 자리에 일어서세요. 예. 두 번째 우리 진달래 성도님, 예. 여기, 여기 요 앞에 좀 나오시죠. 그러면 요렇게 여기에 여기에 고집사님 안내해 주세요. 요 앞에 좀 서라 하시고, 예. 저를 보고 요렇게 이쪽으로 보고 서세요. 처음에 저를 본 다음에 이리 보세요. 예. 오른손을 요렇게 들어주세요. 요렇게 들고 어, 제가 세 가지를 묻습니다. 어, 믿으십니까 하면 네 믿습니까? 아니, 네 믿습니다로 답해 주시고 두 번을 그렇게 대답하시고 나머지 세 번째 거는 서약하십니까로 물으면은 네 서약합니다로 답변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질문에 하나님 앞과 교우들 앞에서 서약을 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오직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을 것을 믿으십니까? 예, 네, 믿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으십니까? 네, 믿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의 순종과 복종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며 교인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네, 답변을 잘해 주셨습니다. 손 내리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사랑하시는 우리 이순재 성도님과 우리 진달래 성도님이 하나님 앞과 여러 교우들 앞에서 엄숙하게 서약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알고 오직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은총과 자비하심으로 구원을 얻으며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귀한 예식에 이 성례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두 분 위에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더하시며 남은 생에도 하나님 잘 공경하며 경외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해 주시옵소서. 배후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도 있고 구역장님과 여러 구역 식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세례받는 두 분의 모든 앞날을 하나님께서 복의 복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한번 더 오세요. 더 오시고 우리 이순재 성도님 먼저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오셔서 저쪽을 보시고 이렇게 서세요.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이의 자녀 이순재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조금 저쪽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진달래 성도님 오세요. 저쪽으로 조금만 더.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의 자녀 진달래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여기 서세요. 다시 한번 이쪽으로 보세요. 저를 보세요. 예. 다시 한번 오른손을 이렇게 들어주시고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이순재 진달래 성도님 두 분은 오늘 하나님과 온 교우들 앞에서 성실히 서약하고 세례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목동명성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예, 손 내리세요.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세요. 아, 이제 세례교인이 되셨습니다. 세례교인이 되면 교인의 의무인 예배와 또 여러 가지 봉사, 교회 생활에 또 열심을 하시고, 또 이제 직분도 이제 집사님으로 바뀌어져요. 계속 성도님으로 부르니까 이제 집사님으로 이제 내년부터는 또 집사님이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은 세례를 통해서 장로님도 권사님도 안수집사님도 목사도 다 세례를 받아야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세례받고 칠 년 동안 믿음생활 잘해야 목사도 되고 신학교도 갈 수 있고 장로님도 안수집사님들도 다 될 수가 있어요. 오늘 세례 받으신 것을 축하드리고 교회에서 드리는 선물을 우리 실장님 전달해 주시고 또 우리 꽃다발도 준비하신 것 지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쁜 꽃을 예, 하나씩 드립니다. 예, 자리로 돌아가 앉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